차량이 진입하겠습니다.
예.
당원동지 여러분,
하여튼 열심히 하세요.
예, 예.
안전을 위하여 잠시만
차 나옵니다.
10만 명만 되면은
비켜주십시오.
예.
먹고 사는 지장 없어.
감사합니다.
아,
사람들 싸움 거는 사람 몇 명 없으니까 그냥
그냥 저 사람이 계속 옆에 따라오면서,
누가 따라와요?
그래서 백호 김용태라는 사람이 있어요.
무시하면 돼요.
아, 그러니까 해코지는 못하겠고,
모른 척.
예?
막 저한테 막, 그 뭐랄까, 음해를 해요, 음해를.
미친놈만 두드려 패피지 그러지.
예.
우리는 뭉쳐야 돼요. 싸움 이렇게 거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행진 준비하고 있고요.
대구에서 오셔요?
저 이제 인천에 있다가 지금 이제 경기도 시흥으로 엊그제 이사를 했어요.
열심히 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예, 예. 예.
당원동지 여러분, 행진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안전입니다. 안전을 위하여 오와 행을 맞춰주시고.
어, 버스 탔어? 잘했어. 어, 버스 탔어? 어, 어. 잘했어. 버스 타야지. 어, 어, 어. 걱정하지 말아요. 어, 그래요. 아, 제가 중창자라고 거짓말을 막 해대는데, 예. 아, 자기가 욕먹을 때서 욕 쏘는 걸 가지고, 욕했다고. 예. 나는 뭐 빨개만 보면은 욕부터 나오니까. 예. 아, 집사람하고 전화 통화 중이에요. 예. 통화하면서 이제 그 행렬을 촬영하면서 하고 있어요. 오늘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나오셨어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나오셨고, 이제 쌓여있는 경찰분들도 많이 나오고 계시는데,
어디 개새끼 사람 죽여. 딴 데가 놀아. 야, 딴 데가 놀아. 아이고 또 미친 것들. 아이고. 아이 젊은 새끼 할 일 없어가지고 사람 죽여 먹 사람이야. 어? 할 일 없어 이 새끼야. 먹어야 돼 나라. 사람 죽여 할 말이야. 개놈 새끼 말이야. 너 얼마나 죽였어?
우리 애국민들이 화가 나서
아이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항상 우리 애국민들한테 뭐 사탕이라든가 이것저것 많이 나눠주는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사람 다.
이제 우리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이 나라 ROTC 이후에 이렇게 또 나오셔서 문재인하고 이제 길에 있는 분들의 표정도 전에와 완전히 달라요. 네, 전에는 저게 뭔가 그랬는데 이제 손수 나와서 이렇게 태극기도 흔들어 주시고 너무 좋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 다니시는 분들도 이렇게 현재 촬영을 하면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구하겠다고 나오는 이 많은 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문재인은 빵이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하고 있어요. 저 외국인들 소리 지르는 거 봐봐요. 예, 알고 그러는 건지 모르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렇게 환호성을 지르고 있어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오늘은 이렇게 또 음악이 또 없네요. 뭐 단심가라든가 뭐 풍정가라든가 이렇게 모여서
옛날에는 그 경찰들도 그냥 뭐 인성이 아주 호박했는데
광경을 이렇게 많은 우리 유튜버 선생님들 많이 촬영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많을수록 좋으니까 이제 그렇죠. 이제 그 남대문죠, 남대문으로 지나가고 있어요. 서울역을 지나서 남대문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하고 있어요.
못 나가거든 죽이라. 전두가 방해자 있으면 죽이라.
끝이 없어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금 세종문화회관을 향해서, 광화문을 향해서 지금 이렇게 가시고 계세요. 오늘 제가 유튜브 처음으로 이렇게 TV 한상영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갑자기 그 백호 김용태라는 인간이 나와서 방해하는 바람에 지금 현재 저 유튜브는 제가 껐고 페이스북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다시 이제 광화문에 도착하면 다시 예, 고맙습니다. 김승규 주님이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 걱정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북한의 괴뢰 정권입니다.
예.
문재인 정권은 북한의 괴뢰 정권이에요.
맞습니다. 예, 간첩이고요. 예, 아주 악질 간첩이죠. 간첩 중에서도.
한국당은 해체해야 됩니다.
예, 횃불당은 이거는
문재인 앞잡이, 관제 야당, 김성태 반드시 퇴출시켜야 됩니다. 홍준표도 마찬가지.
맞습니다.
한국당 뭐 하는 겁니까 지금 현재 당에서 국회에서. 당장 장외에서 장외투쟁 들어가야 됩니다.
현재 이것은 유튜브 방송이 아니라 페이스북이기 때문에 아주 그 저변이 큰 그런 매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이 유튜브는 그냥 검색해야만 볼 수 있지만 얘는 저와 연결된 페이스북도 연결해서 적어도 이슈거리가 되면 매동명도 볼 수가 있는 그러한 게 바로
한국당 의원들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재인이가 무너진다 해가지고 한국당이 집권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제2의 문재인이가 등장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국당 즉시 해체하고 장외투쟁에 돌입하십시오. 왜 국회 보이콧 못합니까? 뭐가 미련이 많아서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이거 해체돼 버려야 돼요. 더 이상 뭐 가치가 없고 이제 뭐 까짝까짝 이제 같이 뭐 합류 어떠니 수를 쓰는데 우리 애국민 절대 속지 않죠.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다 애국 충정에 네, 이렇게 불타 있는 분들이시죠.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네, 이렇게 나와서 촬영도 하시고, 네. 나도 뭐 백집사님, 아유 너무 바쁘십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목사님 열심히 들고 가세요. 한 말씀 하시겠어요? 한 말씀 하시겠어요? 한 말씀 하시겠어요? 이따가 음악 꺼지면 한 말씀. 위원장님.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